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네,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무엇을 할 거냐면 바로 여기 테스트 맵이고요. 네, 바로 여기 보이시는 것과 같이 여기는 캠프파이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되게 간단한 걸 만들고요. 네, 짧은 영상이지만 네, 재밌게 하고 싶어서 네, 이렇게 또 방송을 또 켰고요. 우선 준비물은 네, 보트, 네, 원하는 색깔, 네, 참나무, 그리고 횃불이 필요합니다. 네, 간단한 재료이지만 네, 보트가 좀 더 많이 필요하다는 거. 일단은 3 곱하기 3인가? 네, 이렇게 해줍니다. 9 곱하기 9는 모르겠지만 네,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요. 중간에 횃불을 설치해줍니다. 그리고 십자 여기 스플릿 컨트롤이 꺼져 있는 분들은 켜셔서 십자 모양을 횃불에 맞춰주세요. 그래서 또 한번 이렇게 해주고 또 반대 방향 또 해주고 여기는 십자 조금 이게 해주고 대각선으로 한번 또 해주고 또 여기도 대각선 주고 이쪽에 또 구멍이 대각선, 요 대각선, 요 대각선. 사라졌네. 대충 하시면 돼요. 네, 답답하실 수도 있는데요. 조절이 잘 안 돼서 그래요. 또 빨리 하고 싶기도 마음은 그렇지만 안 된다는 좀 그렇죠. 이렇게 캠프파이어가 드디어 완성됐습니다. 이게 딱 불이 이렇게 피워지는 것 같죠? 옆에를 좀 더 뚫어서 네, 안으로 만들 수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상태 끝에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네. 이 브금을 처음 듣는 분들은 모르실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일상브금이고요. 일상브금은 그냥 네이버나 그런 곳에서 다운받을 수 있고, 크롬 엔터 때 나오죠. 네, 그러면 이 상태에서 가로로 이렇게 해줍니다. 약간 캠프파이어 분위기를 내기 위한 작업입니다. 야생에서는 나무가 좀 많이 필요하고 보트 만드는데 좀 많이 피해가, 나무를 좀 쓰지만 그 대신 멋지게 한 보트 한 20개, 15개 정도만 있으면 캠프파이어를 만들 수 있고요. 네, 오늘 이렇게 감자를 집에서 한 거고, 네, 친구가 이제 집에 왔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올릴 수 있었던 겁니다. 네, 그러면 여기까지 캠프파이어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. 네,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댓글 한 번씩 남겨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. 네, 그러면 다음에 뵙시다. 안녕.